서프라이즈몰.
서프라이즈. 그래, 근데 어떻게 이런 짝퉁을 장사.
종류가 안 돼 있고 붙여갖고 이렇게 손에 치는 약간 조잡스러운
음, 음,
예, 예.
것들인데 이게 요게 단가가 제일 비싼 거예요. 그러니까 요런 거를 이제 보통 한 시장에서 한 18만 동, 20만 동 정도 하는데 여기 저희 15만 동이고 지비치는 한시장 시세표에 보면 저기에 8만 동 돼 있잖아요.
음. 뭐 그렇게 하죠. 아, 정말?
여기 저기 6만 동이고 다 조금 조금씩 다 싸요.
어,
저기 겹치는 거.
이 구비, 그러니까 키높이 되는 건 없나?
그런 것들은 이제 이런 거 보면 요새 많이 가시는 게 이런 거예요.
갑자기 판매하고 계셔.
아, 그런 거.
예, 이런 건데,
아, 포함해서 20만 동.
이런 거. 좋네, 이거.
예.
그렇게 20만 동 써있네.
이게 아주 아이디어인데? 한국 사람을 상대로?
그러니까 이게,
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많이 하는 크록스하고 여행용 가방하고 몇몇 저런 롯데마트 제품들은 조금씩만 싸게 이렇게 저희가.
응, 응. 아, 조금만 싸도 이렇게 편리하게 해놨으면 또 그게 메리트죠, 뭐.
음, <laughs> 이,
얘, 아니, 안 부서지는 캐리어에서 좋은 거 원하시는 분들
아, 이건 좀 좋은
음.
원하고, 예, 좋은 거예요.
거예요?
저렴한 거는 저쪽에 보면은 30만 동부터 보통
예.
그 좋은 건 얼만데?
30만 동.
이런 거 보통 보면은 95만 동, 이게 그 저거 있죠? 폴리카보네이트 해갖고 안 부서지는 거예요.
아,
음, 안 부딪히는 게 좋지.
요새 요거를 되게 많이 사가시는데, 근데 한 번 쓰시기엔 저런 게 더 좋고 30만 원짜리.
음.
한 번 쓸 게 아니잖아.
그러니까 다양하게 있으니까요. 예, 예.
한 번 쓸 게 아니잖아.
근데 계속 쓰실 거면은 요게 훨씬 괜찮습니다.
105만 동.
이거 폴리카보네이트에서 여기 보통 다른 데에 비해서 한 40% 정도 싸니까.
음, 음. 여기가 롯데마트보다 살짝 싸고, 한시장보다도 싸고, 한시장보다 싼 건 아닌데, 한시장하고 비슷한데? 근데 뭐, 저렴하고,
대접받고, 고생 안 하고, 더운데 고생 안 하고.
그러니까, 이쁜 것도 더 많은 것 같고, 다양하진 않아도 예쁜 건 있고, 또 물건이 좋네.
음. 이게 저기서 얼마 보였지?